안녕하세요. 블로그 성장에 날개를 달아드릴 불꽃웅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술, 바로 이미지 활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지를 그저 글을 꾸미는 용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미지는 내 블로그의 검색 노출을 좌우하는 핵심 열쇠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 강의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이미지가 네이버 검색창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방문자를 불러 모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강의는 크게 세 파트로 진행됩니다. 첫째, 내 블로그를 지키는 이미지 사용의 기본 원칙. 둘째, 방문자를 끌어당기는 검색 노출 극대화 비법. 셋째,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이미지 관련 Q&A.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1. 내 블로그를 지키는 이미지 사용의 기본 원칙. 자, 그럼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블로그를 안전하게 지키는 기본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 저작권을 반드시 지켜주세요. 여러분 혹시 인터넷 서핑하다가 예쁜 이미지를 보고 오, 이거 내 블로그에 쓰면 딱이겠다 하고 그냥 다운로드해서 사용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한두 번쯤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부터는 절대 안 됩니다. 이미지는 글이나 음악처럼 주인이 있는 창작물입니다. 타인의 이미지를 허락 없이 가져다 쓰는 것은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과 같아요. 만약 원작자가 문제를 삼으면 게시물이 삭제되는 것은 물론이고 법적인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도 저작권 보호센터를 통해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역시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을 쓰거나 상업적으로도 이용 가능한 무료 이미지 사이트의 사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 유해 이미지는 절대 안 돼요. 두 번째 원칙은 아주 상식적이지만 강력한 규칙입니다. 바로 음란물, 불법 제품, 비사회적인 내용을 담은 유해 이미지는 절대 금물이라는 점입니다. 네이버는 스킨스코어 같은 자체 기술을 통해 이런 유해 이미지를 자동으로 걸러내는 유해 콘텐츠 관리 시스템을 매우 엄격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를 올리는 것은 블로그 지수가 깎이는 수준이 아니라 블로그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저작권 준수와 유해 컨텐츠 방지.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블로그는 아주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파트 2. 방문자를 끌어당기는 검색 노출 극대화 비법. 자, 블로그를 안전하게 지키는 법을 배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방문자를 끌어모으는 이미지 검색 노출 비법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검색 로봇은 우리처럼 눈이 있어서 이미지를 보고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텍스트, 즉 글을 읽어서 이미지의 내용을 파악하죠. 그래서 우리는 검색 로봇에게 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설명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법 1. 이미지에 이름표와 설명서를 붙여주세요. 첫째, 이미지 파일명을 바꿔주세요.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파일명이 img_1234, jpg 이런 식으로 저장되죠. 이걸 그대로 올리지 마시고 광화문 맛집 밑줄 봉골레 파스타 .jpg처럼 이미지 내용을 담은 이름으로 바꿔서 올려주세요. 검색 로봇에게 이건 봉골레 파스타 사진이야 하고 처음부터 힌트를 주는 겁니다. 둘째, 이미지 캡션은 무조건 상세하게. 가장 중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별 5개. 사진 바로 밑에 다는 설명 글, 즉 캡션을 아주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여기 파스타 진짜 맛있어요 가 아니라 이 집 봉골레 파스타는 조개가 정말 신선했고 화이트 와인 향이 은은하게 나서 좋았어요 와 같이 상세하게 쓰는 거죠. 이건 검색 로봇뿐만 아니라 실제 방문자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됩니다. 셋째, 글 제목과 태그도 한 팀입니다. 글의 전체 제목과 핵심 키워드를 담는 태그 역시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으로 채워주시면 검색 로봇이 아, 이 글과 이 이미지는 정말 관련이 깊구나 하고 확신하게 되어 검색 결과에 더 잘 보여주게 됩니다. 비법 2. 이왕이면 다홍치마, 고화질 이미지를 사용하세요. 흐릿하고 작은 이미지보다 크고 선명한 이미지가 보기에도 좋죠? 네이버 검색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크고 선명한 고화질 이미지에 더 좋은 점수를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법 3. 과도한 광고판 이미지는 피하세요. 여러분이 맛집을 검색했는데 이미지에 전화번호, 계좌번호, 홍보 문구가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정보를 얻기 불편하죠? 네이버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미지는 사용자들이 싫어하는 이미지로 분류해 노출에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저작권 표시를 위한 작은 워터마크 정도만 깔끔하게 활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파트 3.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이미지 관련 Q&A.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소에 헷갈려 하시는 내용들을 제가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질문 1. 왜 제 글은 썸네일이 검색 결과에 안 보일까요? 원인은 대부분 둘 중 하나입니다. 첫째, 이미지가 너무 작거나, 둘째, 가로 혹은 세로로 너무 길쭉해서 썸네일로 만들기 부적합한 경우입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비율의 적당한 크기 이미지를 대표 이미지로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질문 2. 분명히 글은 검색되는데 왜 이미지 탭에는 제 사진이 없죠? 앞서 말씀드렸죠? 이미지 검색은 일반 검색보다 필터링 기준이 훨씬 까다롭습니다. 특히 유해 콘텐츠에 대한 기준이 엄격해서 글은 정상이더라도 사진 자체는 노출에서 제외될 수 있는 것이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질문 3. 이미지 사용에 대한 오해와 진실. 이미지는 많을수록 좋다? 아니요. 개수보다 글과의 관련성, 즉 질이 중요합니다. 보통 문단별로 한 장의 이미지가 좋습니다. 같은 이미지를 반복 사용하면 안 좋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의미 없는 반복은 안 좋지만 브랜드 로고나 매장 약도처럼 정보 전달 목적의 반복은 괜찮습니다. 이미지는 클수록 좋다? 맞다. 네, 이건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이미지 검색에서는 이왕이면 크고 선명한 이미지가 유리합니다. 검색 이용자들이 기피하는 블로그 이미지. 마지막으로 검색 이용자들이 기피하는 것으로 알려진 대표적인 블로그 이미지 유형을 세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유형의 이미지 사용이 검색 결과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더라도 검색 이용자의 만족도는 네이버 검색 랭킹 알고리즘의 중요한 척도이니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홍보성 문구로 제작한 이미지. 홍보성 문구 등 텍스트 메시지를 이미지로 제작해 블로그 포스트에 사용한 경우 본문 내용과 무관하게 정보성이 결여된 단순 광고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특히 이러한 이미지는 해당 블로그의 거의 모든 포스트에 도배되다시피 반복 사용되어 블로그 신뢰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내용과 무관한 캡션이 반복 사용된 이미지. 이미지의 원본 출처를 표시하기 위해 특정 정보를 이미지에 삽입하는 watermarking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해당 블로그의 저작물이 아닌 이미지의 내용과 무관한 문구를 반복 사용하는 경우 신뢰할 수 있는 블로그로 인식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불필요하게 삽입된 이미지. 아무리 품질이 좋은 고해상도 이미지라 하더라도 본문 내용과 밀접한 연관성 없이 사용된 이미지는 오히려 문서의 신뢰도를 떨어뜨립니다. 적재적소에 사용된 이미지는 전반적인 문서의 신뢰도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불필요하고 무관한 이미지를 대량으로 삽입한 경우 블로그 지수의 하락과 연결되어 결국 10년 넘게 운영하던 네이버 최적화 인플루언서 블로그가 저품질이 되어버리는 짜릿한 경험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내용을 딱 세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접 촬영한 사진이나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는 AI 생성 이미지 등으로 저작권 꼭 지키기. 파일명, 캡션으로 이미지에 친절한 설명서 달아주기. 크고 선명한 고화질 이미지로 승부하기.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당장 오늘 저녁에 올리는 포스팅부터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고 방문자 수가 늘어나는 즐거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상은 네이버 오피셜 정보인 네이버 Search & Tech 블로그의 네이버 내용을 정리한 내용들이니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네이버 블로그 이미지 활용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꽃웅 아저씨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빠 언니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해요. 제발요.